Happy holiday.
Last Christmas, I gave you my heart, but the very next day, to save me from tears, I gave it to someone special.
뭐야 이 분장.
Once bitten and twice shy. I keep my distance, but you still catch my eye. Tell me, baby, do you recognize me?
와, 야, 이하나.
Well, it's been a year, it doesn't surprise me.
와, 잘생겼다. 이거 다 부르는 건가요?
뭐야, 이거 라이브인가요 혹시?
The very
네?
랍입시다.
next day, you gave it away.
아, 랍차.
This year, give it to someone special.
오늘 깜짝 라이브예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정말 오랜만에 만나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야.
갑자기 등장.
야,
한 시간 전에 공개된 커버곡.
맞아요.
커버 컨텐츠가 거의
처음인가?
그러니까
처음이죠.
그치.
마이크
여러분 잘 보셨나요?
오늘 다 잘생겼대요.
감사합니다.
운학이 애드리브 할 때 반하셨다고 하네요.
아,
운학이 갑자기 철들었대요.
어, 진짜요?
네, 네.
그런 글이 있나요?
내려놓으세요. 무거우니까.
철이요?
와우.
좋은데요.
와우.
운학이 철들 철이 지났어.
와우.
운학아 애교해줘.
아, 없잖아.
운학아 애교 보여줘.
없잖아.
있어.
여러분 저희 커버 컨텐츠 다 보셨나요? Last Christmas?
아니, 어떻게 보셨는지 사실 궁금하긴 해요.
네. 아, 선물 받은 것 같아요. 맞습니다, 여러분.
선물이에요.
이건 이제 저희가 원더한테 드리는 선물이죠.
선물이다.
네. 촬영장 비하인드 없냐고요?
뭘?
사실 촬영하면서 소품들이 너무 예쁜 게 많아가지고 저희 집에도 있으면 좋겠다 생각 좀 많이 했어요.
아, 진짜. 저, 저, 그, 이거 비디오 나오기 전에. 네.
어, 나는 그거 그 난로인데 그 불꽃 이렇게 그 리우 형 집에 있는 그거 너무 멋있어요.
아, 이렇게. 맞아, 맞아.
아, 그 엘이디.
그거
어, 맞아.
예.
숙소에, 숙소에 하고 싶어.
진짜 불은 아닌데? 그래도 너무, 그러니까 현장에 너무 많았어.
숙소에 하나 해도 돼요?
우리 숙소요?
응.
진짜요?
응.
아, 근데
뭐를?
아니야, 했대.
불꽃 그거 엘이디 불꽃.
들어갈 데가 <laughs> 없을, 그 들어갈 데가 없을 텐데.
어, 들어갈 곳이 없을 것 같은데.
네. 그거는 겨울에 한정이니까 시즌, 아, 아, 해도 시즌 딱 맞게 합시다.
내년에 그럼 보류해볼까?
아니요, 그 여름에는 파란색으로도 할 수 있어요.
네. 파란색 불이 있어봤자 <laughs> 무슨.
좀 시원하게.
이한이 할 거야?
근데 불 진짜 갖고 싶어.
아, 네. 하세요. 네.
운학이 다음 주면 고삼이래요.
와,
와.
와, 야, 와, 야.
와, 운학이, 운학이 지금도 비행기 타고 오면은 그 저희 혼자 다 자동 패스하는 데로 넘어가는데 운학이 혼자 보호자 동반으로 해가지고 십구 세 미만 영유아 존으로 가서 심사받거든요.
맞아.
영, <laughs> 아유, 아, 무슨
맞아, 맞아. 아, 영유아존은
네,
소리예요?
아니죠.
영유아라 적혀있어.
너 거기 안 가면, 너 거기 안 가면 불법이야.
<laughs>
십구 세 미만 영유아라고 적혀있어.
재현 씨가 미소가 아주, 아주,
아니 진짜 촬영장 내내 재현이 형의 날이었어 진짜. 리우 형이랑 대기하면서 이제 재현이 형 찍는 거 모니터로 보고 있었는데 둘이서 진짜 박수 쳤어.
네.
저도 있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응.
어디요?
그때 재현이 형, 재현이 형 보고 있었는데
아, 옆에요? 네. 괜찮았나요?
진짜 잘 나왔어.
아!
사실 미안해요. 사실 그때 저는 과자 먹고
과자 먹느라
에,
있었어요.
바빴어요, 운학이는.
영상이 처음 공개되고 저랑 리우랑 이한이랑 바로 같이 보고 있었는데 그 운학이 파트 때 갑자기 막 운학이 <laughs>
아,
아, 아, 그거 나왔던데?
나 사실 정말 솔직히 말하자면 나 아직 나 아직 Last Christmas 안 봤어.
Tell me baby 여긴가? 지금 한번 볼까요 그러면?
나 지금 보려고 했는데.
아, 이 맨 처음에
오! 오 깜짝이야. 어, 잘생겼. 어, 깜짝 놀랐네.
맨 처음
야, 뭐 하루 이틀 보는 것도 아닌데 뭐.
오, 잘생겼다. 오.
죄송해요.
근데, 근데 이제 사실 맨 처음에 이한이 나오는 게 아니라 운학이가 먼저 나와요.
익숙함의 소가.
네?
저 고민형 보이시죠?
아, 여러분
아, 알죠. 제 친구들이 많이 나오는구나.
여기 운학이가 몇 명인지 모르겠어.
몇 명이야?
눈사람도 나오고.
운학이 너무 많아. 눈사람도 있고.
근데 여기 약간 다른 과의 눈사람.
아, 이한이?
조각상.
와.
오, 뭐야, 이게 예쁘게 생, 예쁘게
아, 이거 사고 싶다는 거야?
그러니까 저 뒤에 이거, 이거 불 나오는 거.
나왔다니까.
지금 제 뒤에 있는 불난로를 사고 싶다는 거죠?
저 리우 형 집에 있단 말이에요.
아, 본가에?
응.
아. 패션. 근데 이때 저희가,
엄청 많아.
저희가 이, 이 액팅을 정하기에 좀 시간이 오래 걸린 것 같아요. 너무 막, 너무 막 잔망을 떨기에도 좀 그렇고, 또 너무 sweet해 보이기도 좀 그러니까 우리끼리 막 간단하게 리듬만 타자 이거를 좀 오랫동안 맞췄던 것 같아요.
음. 맞아, 맞아, 맞아.
어우, 리우씨 귀여우신데요?
아, 나 진짜 집중해서 하고 본다 진짜.
어, 운학이는 약간 과자 입은 거 같냐?
I keep my distance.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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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키마
아, 진짜 너무 잘했어.
언제인데요?
나 진짜 저랬었네.
Let's go 버터명.
버러명.
Happy Christmas.
아, 아, Happy Christmas.
아, Happy Christmas.
Happy Christmas.
Happy Christmas.
예, 예, 다 같이 보시죠. 앞에 살짝 앞으로.
What a fool I've been, but if you kiss me now, I know you fool me again. Last Christmas, I gave you my heart, but the very next day, you gave it away.
이런 거, 이런 표정.
Save me from tears. Special.
아, 지금 사실 저때 지금 앉아있을 때 안절부절해요.
왜요?
일어나고 싶어가지고.
Next day, you gave it away.
아,
실제로 이거 안 남겼지만 일어났잖아요, 제가.
일어났다 제지당했어.
<laughs> 지금이 아니야.
지금이 아니야.
이따 일어나야 돼.
Special, special.
아 여기
Oh my baby,
와, 이한이 형은 진짜
야, 너 진짜
baby,
잘생겼다.
잘생겼다.
baby.
형은 진짜 근데 축복받았다, 이거 잘생긴 거.
너도 잘생겼어.
너도 잘생겼어.
아, 약간 다른 과지, 이한이 형은.
엄마 고마워요.
운학이가 이거 해달라고 했어요, 저보고.
댓글 반응이 지금 장난 아니야.
이 제스처 만들어달라 했어, 저보고.
아, 야, 너 웃음이 진짜 자연스럽다.
My God, baby.
아, 근데 운학이도 진짜 진짜 잘 담았어.
진짜 웃는 거니까.
내가 제일 좋아하는 파트.
어,
Tore me apart. Oh, baby.
어, 근데 분위기가 되게 너무 예쁘다.
아, 진짜 분위기가 너무 예쁘다.
야, 운학아, 넌 진짜 너 옆에 왜 너를 들고 있냐?
Gave Give it away.
눈사람이 눈사람을 들고 있네.
Special. Gave you my heart. You gave it away. Save me from tears.
오, 좋아, 좋아, 좋아.
잘 나왔어? 마음에 들어?
Special. Fire is on. A man undercover, but you tore me
아, 영상이 전체적으로 되게 따뜻하다.
음.
apart.
Next year.
I give it to someone special. Special. Someone.
아, 사실 이때 걱정했거든요.
왜요?
그 가면서 길었잖아요, 거리가.
음.
그래서 자는데 목이 잠긴 거예요, 도착했는데.
Happy New Year. Happy holiday.
시작하기 전에 운학이가 처음에 딱 노래 부르는데
네.
Crowd. 어, 어, 나 큰일 났다. 어, 저기였는데? 그래가지고.
Happy holiday.
이어서
아, 나왔구나.
이것도 따뜻해서 예뻐.
아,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네, 여러분 걱정.
걱정하지 마세요.
네.
걱정하지 마세요.
알려드립니다. 화재가 발생하였습니다. 피난 통로로 대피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여러분.
지금 점검 중일 거예요, 점검 중.
한번 지금 보고 계신 저희 저희 구성원분들 계시면 확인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
알려드립니다. 화재가 발생하였습니다. 피난 통로로 대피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알려드립니다.
야, 이거 진짜 참사인데?
화재가 발생하였습니다.
아, 장난치지 말고.
피난 통로로 대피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이거 진짜 맨날 우리 올리는 거잖아, 그냥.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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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진짜인 줄 아실 것 같아.
화재가 발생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진짜인 줄 아실 것 같아.
피난
제가 연습할 때도
훈련을 자주 하는데 이거 확인해 주실 거니까.
네. 저희가
주시기 바랍니다.
잠시만요.
확인이 되면
훈련을 원래 자주 해서
화재가 발생하였습니다. 알려드립니다.
침착해야 돼요.
침착 침착해.
네, 걱정 안 해도 돼요. 침착 침착해.
왜냐면 몇 번 저희도 연습을 하다가 이렇게 울리는데 훈련이었던 적이 있어서.
네.
안전불감증 아니에요.
안전불감증 아니에요.
네. 저희 구성원분들 계속 확인해 주시고 계실 거라서.
알려드립니다. 화재가 발생하였습니다.
네.
피난 통로로 대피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알려드립니다.
근데 이거 진짜 그래도 일단 일단 나가서 하는 게 낫지 않을까?
화재가
여기 가만히 있는 게
피난 통로로 대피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잠깐.
화재가 발생하여
일단은 그러면 일단 확인을 제대로
네, 제가 확인하고 다시 튈게요, 여러분.
한번 여러분 확인을 한번 해보고 하고
잠시만요. 확인하고 올게요. 네, 여러분, 어, 저희가 확인을 해보고 왔는데 어, 이게 가끔 뭐 훈련도 있고 오작동도 있는데 제가 이렇게 그럴 때마다 이렇게 뭐 의전팀 분들이나 구성원분들이 확인해 주시거든요. 근데 오늘도 연락드려서 여쭤봤는데 오작동이었다고 하니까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는 다시 어, 진행하고 있던 진행을 해주시겠어요?
네. 네네네.
운영센터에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나오네요.
네, 나오네요.
조금 전 발생한 화재 경보는 실제 화재 상황이 아님을 알려드립니다. 임직원 및 고객 여러분께서는
동요하지 마시고 업무에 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업무하겠습니다.
네.
네.
다시 한번 안내 말씀
걱정하지 마세요.
네.
확인하고 왔습니다.
내년에는 진짜 혼자 안 보낸다. 크리스마스 딱 기다려. 지금도 혼자가 아니잖아요.
네, 저희 같이 보내고 있잖아요. 기미한 보컬 레전드.
감사합니다. 오늘 어항키링도 있어요.
어, 저희 깜짝 놀랐습니다. 저희 이거 듣고 노래 그 저음이 저음이 진짜 매력적이에요.
맞아요.
이어서
Tell me baby.
이한이는 목소리도 잘생겼어 라고 했는데 방금 지금 이한이 놀리신 건가요?
아니 방금 잘생긴 목소리예요, 제 기준.
아, 그래요?
네.
아, 아, 죄송, 죄송해요.
Tell me baby.
인정합니다.
운학이 애교해줘 있네요. 이건 이건 보입니다.
Tell me baby.
애교예요?
귀엽긴 하네요.
네, 여러분.
운학이는 제가 끝나고 한번 깨물어 보는 걸로.
저는 애교할 때 귀여운, 저는 애교할 때 귀여운 타입이 아니에요.
근데 이건 맞아.
숨 쉴 때 귀여운 타입.
오, 본인의 애교 애교 그 귀여운 객관화가 잘 돼 있네.
귀여운 객관화가 뭐예요?
본인이 어떨 때 귀엽다고 생각하세요?
귀엽지 않아요. 아, 귀여워.
다들 몇 살 때까지 산타를 믿었나요?
저요, 저는 산타는 네.
나 아직 믿지
<laughs> 전 사실 그때부터 네, 산타를 안 믿기 시작했습니다.
아, 아, 그때부터.
산타는 없거든. 네.
봐봐, 헐 산타 없어? 진짜 산타 있어요.
아, 아 맞네.
산타 있어요.
아, 우리 원더 아, 맞아요.
산타 진짜 있어요.
여러분 죄송해요.
저 봤어요.
산타 있어요.
난 다 없어요.
저 봤어요.
산타 없어요.
산타 있어요.
대신 내가 있어요.
너가 산타야?
운학이 없어요. 운학이 없어요.
내가 없어요?
네, 운학이
산타는 있고 내가 없어요.
아 근데 여기에 산타가 없다니 이렇게 그, 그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이 너무 귀엽다. 그 보시면서 그걸 쓰고 있는 거 아니야?
산타는 없어요.
산타가 없어? <laughs> 이렇게.
리우 너무 귀여워.
어, 예, 감사합니다.
김이한 사랑해.
사랑해.
오, <laughs> 이게 무슨. 네. 모두 좋아하는 겨울 간식이 있나요? 어, 저 얼마 전에 그 모먼트로 팥죽에다가 붕어빵 <laughs> 넣어서 올렸다가 많은 원더분들 반발을 산 적이 있습니다.
붕어빵도 좋고.
팥죽에 붕어빵이요?
난 뭐든지 응원해.
그 나도 그 근데
음, 뭐든지 응원해.
형, 내가 뭐가 돼?
붕어빵 드세요?
배고프네,
있었네요.
붕어빵 좋아하죠.
먹어야겠다. 의도가 없었으면 너 거기다
아, 아
좋아하죠.
떨어뜨렸어야지, 팥죽을.
진짜요?
붕어빵 많이 먹습니다.
있었네요. 네.
오, 저 마음 아파서 못 먹으실 줄 알았어.
아, 맞아. 그 지금 둘이 무슨 얘기 하세요 지금?
저 그 정도는 아니에요.
아,
둘이 지금 지금 둘이 무슨 얘기 하세요?
저 사람이에요.
네. 아, 그 얼마 전에 이한이가 눈 봤다고 그 그거 올렸잖아요. 그
그건 아직 에스엔에스는 안 올렸는데 멤버들 그 단체 에스엔에스는 제가 보냈어요.
아! 아, 우리한테만 아, 그 눈사람 오리 모양 오리 모양 눈사람 만드는 그 틀이
눈오리.
아니 근데 그때 제가 옆에 있었거든요.
있거든요. 네.
제가 그거 야, 이하나 뭐해? 그랬더니 왜요? 야, 거기 직원들 다 같이 있는 단톡방이야. 어? 뭐야? 잘못 보냈네? 뭐 나누면 좋지.
맞아. 맞아. <laughs> 갑자기
야, 아, 그 오리 만든 그거 너 거였어?
응, 응,
음.
작업실에 있던 거?
응.
음.
아, 뭐야. 나 버릴라 그랬는데 뭐지 이거.
갑자기 거기에 영상이 올라왔는데 너무 귀여웠습니다.
근데 눈, 눈오리 처음 해봤어요.
나 어렸을 때 겨울 되면은 그 입김 나올 때 그 입김 나오고 난 그래서 내가 용인 줄 알았어.
아,
초등학교 삼 학년 때까지 내, 내가 용인 줄 알았어.
형의 용, 용의 피가 흐른다.
그게 나 그 입김을 보고
내 몸속에 용의 피가 흘러.
용산이라네요.
여러분 호떡 대 호빵 중에 뭐 고르실까요?
호떡이죠.
호, 난 호빵인데.
호떡이죠.
왜 호떡이지?
호떡은 그 이제 기름져요, 약간 더.
<laughs> 호떡이죠, 호떡.
아, 근데 가장 최근에 호떡 먹었던 게 그때 리우 형이랑 잠깐 뭐 사러 갔다가 리우 형이
어제 아니에요, 어제?
호떡 먹은 거.
씨앗 호떡 사줬어요.
근데 이제 진짜 맛집은 이제 그런 거거든요. 그 앞에 두고 가세요. 왜냐면 현금 그냥 두고 카드 결제
아,
아, 맞아 맞아.
안 되고.
음,
그냥 그냥 이렇게 종이컵에다 이렇게 탁 바로 해가지고.
와, 진짜 맛있는데 그게.
근데 우리가 간 곳은 그 종이에 이렇게 싸주시더라고. 종이에 싸주시더라고.
아, 좀 당황스러웠던 게 그게 <laughs>
기름종이.
은행 봉투였어.
그 은행 가면 주는 그 돈 봉투였는데 <laughs>
아, <laughs> 아, 근데 그거
그 감성, 그
근데
되게 되게 감성이
감성,
그게 그게 진짜
있어요.
그 감성.
약간 뭔가 있어.
네, 이게 진짜 감성이야.
뭔가 있었어 느낌이.
맞아 맞아.
음식은 감성이 만드는 거야.
먹어보고 싶다. 네. 저는 근데 사실 호빵이 더 좋아요. 저는 근데 사실 호빵이 더 좋아요.
왜냐면 박성호빵이어서요.
근데 내가 방금 댓글로 그걸 보긴 했는데
박성호빵!
<laughs> 박성호빵.
내가 방금 내가 방금
<laughs> 박성호빵!
와, 이제 무대할 때 이거 있겠다.
쳐버렸네.
박성호빵.
박성호빵!
지금
혹시
그러니까
댓글에서도
계란빵 파 없나요?
계란빵,
계란빵 맛있죠.
아,
와!
맛있겠다.
근데 잘못 먹으면 또 자칫 비릴, 비릴 수도 있어.
와, 서면
잘하는
비리고, 그리고
서면 가면은 그 천 원에 이제 지하철 앞에서 계란빵 진짜 맛있어요.
잘하는 천 원인가요?
천 원이에요.
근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 국화빵.
서면이요?
서면에서
어, 잠깐만, 나 지금 아,
서면에서 앉으면 어떻게 돼요?
난 국화빵을 제일 좋아해.
앉으면.
국화빵. 아, 국화빵. 아, 잠깐만, 나 진짜 지금 아,
밀면 당기면
야, 붕어빵 너무 커.
배, 밥, 밥을 안 먹어서 나 지금 너무 배고파 지금.
올리면
더 배고파졌어 지금.
난 초,
난 국화빵을 제일 좋아해.
앉으면
국화빵. 아, 국화빵. 아, 잠깐만, 나 진짜 지금
밀면
아, 배, 밥, 밥을 안 먹어서 지금 너무 배고파 지금. 더 배고파졌어 지금.
난 초코파이.
호두 과자 맛있죠, 호두 과자.
와, 호두 과자.
겨울간식이요?
그리고
초코파이 언제든지.
아, 근데 제가 물떡 먹어본 사람 없어요?
나 있어.
와, 물떡 진짜 맛있는데.
나 먹어봤어. 근데 나 서울에서 먹어봤어.
아, 근데 물떡이 특이한 건지 몰랐어.
나 서울에서 먹어봤어.
구수해.
저는 한 번도 안 먹어봤어.
진짜로?
난 먹어봤어.
응.
만들어줘?
만들어?
만들 만들 수 있어?
아니야, 우리 같이 그냥 사서 제발 사 먹자.
아, 왜?
제발 사 먹자.
아, 왜? 나, 나 요리 잘한다니까.
아야, 야, 사 먹자.
이한이
뭘 잘해.
사 먹자.
아, 이한이 형
알았어, 알았어.
이한이 요리하는 거 한 번도 못 봤어.
약간 그렇게 하는 거야. 그냥 이렇게 진짜 흔히 말하는 막 그냥 일단 일단 다 넣고 보는.
아 진짜 막 진짜 막이야.
일단 다 넣고 보는 거야.
아,
약간 그거야. 자기 기준 맛있는 거 때려 넣으면 맛있는 거야.
어, 맛있다. 아, 오늘
<laughs>
아니, 그게 맛있는 거잖아.
그렇게 넣으세요.
아니,
몰라, 그냥 해. <laughs> 넣는 거지.
와, 군고구마.
와.
와, 여러분 군, 군고구마의 김치 아시죠?
좋죠.
마, 아시죠?
아니요?
너, 어?
군고구마에 누가 김치를 먹어요?
몰라요?
야, 그렇게 먹는 거야.
야, 그거 한 번도 안 먹었다고?
진짜요? 전 애초에 김치를 안 먹어요, 사실.
근데 운학이 김치 안 좋아해서 그래.
아, 근데 운학인데 운학이 김치 안 좋아해.
김치 잘. 그래서 편하네요, 분위기가.
아, 여러분 아시죠? 우리 아까 말씀드린 선물 중에 오늘은 그 중에 하나를 풀어드린 것뿐입니다.
아!
뭐? 뭐가?
운학이 자꾸 스포만 하면 이제 좀 약간 욕심을 내자.
해본 거예요.
근데 본인이
아, 그냥
아, 그니까
스포를 제일 많이 하긴 해.
먹같아 스포 가장 크게
아니 그
<laughs> 아, 아,
못 같아. 너 같아. 참, 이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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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한
아! 잠깐만.
세레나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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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비
세란 세란 세란데.
무대
외쳐대들아 내 진심을 동네방네 달아.
무대.
여러분 아시죠?
아, 나,
사랑의 사진.
저희 목같아 음원 공개 공개되기 전인데 <laughs> 목같아 사비 부른 거 아시죠?
나 삼억. 나 삼억. 어, 안 돼, 안 돼.
그때 생방송이었는데 바로 그냥
안 돼.
아무튼 어, 선물들이 많으니까 계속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기대하세요.
기대해 주세요.
나갑니다.
자, 그리고 가요대전 고십니다, 여러분.
가요대전
분들이 알고 계시지 않을까요?
어, 그거는
그죠, 고시죠,
보신 거는 모든 분들이 알고 계세요.
아니, 아니, 아니.
고시죠.
네,
아,
그러니까 우리,
보시죠.
조심하는 거 좋아요.
아니, 그러니까 우리끼리, 우리끼리, 우리끼리 상기시키자.
조심하는 거 좋아.
어.
아, 얼마 안 남았다.
조심하는 거 좋아.
열심히 하자.
열심히 하고, 그리고
저희 또 연습해야 되잖아요.
어, 여러분도 해야죠.
원더를, 원더들도 이제 딱 지켜보라.
네, 그쵸.
이 말이지. 우리가 이제 여기까지.
저희 네.
한 명, 한 명씩 그러면 개인 인사를 좀.
아 그러면은 지목 지목을 합시다.
가위가위보 합시다.
아, 끝나고 지목합시다.
아, 오케이.
지목하는 거 좋다.
일단 저희 첫 커버 컨텐츠이자 이제 연말 선물로 저희가 가지고 왔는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나온 이 Last Christmas가 마지막이 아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기대해 주셨으면. 이거 해가지고 누가 <laughs> 누가 이게 속냐고 지금.
그냥 해보고 싶어서.
네, 아무튼 한 가지 스포를, 스포를 하자면,
자, 자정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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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호 얘기.
하지 말라고.
네, 한 가지 스포를 하자면 기깔 날 겁니다. 리우는 잘생겼을 거고요. 이한이는
멋져.
춤을 잘 출 거예요.
춤을 잘 출 거고요. 재현이는 다이나믹 할 거고요.
멋져.
저는 인사를 드릴 것 같습니다. 아무튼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성호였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오- 이렇게 라이브 켜가지고 이렇게 Last Christmas 나온 김에 여러분들이랑 대화도 하고 연말이나 겨울에 관련된 얘기도 했는데 이렇게 저희가 여러분들과 좀 사소한 것들을 많이 나눌 수 있는 라이브 앞으로 자주 킬 테니까 항상 킬 때마다 들어와서 저희랑 같이 놀다 가셨으면 좋겠고, 오늘 라이브 중에 여러분들이 좀 걱정하실 만한 일이 있었어가지고 사실 잠깐 대기하는 동안 제가 위버스를 보니까 정말 많이들 걱정을 해주시더라고요.
맞아요.
걱정 하나도 안 하셔도 되고 잘 정리됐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어, 이렇게 즐거운 연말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우리 운학 씨, 네, 해주시죠.
음, 저희 이제 제가 연말을 상당히 좋아하는데 왜냐면 제가 또 웜 톤을 되게 좋아해요.
겨울인데요?
갑자기 연말이랑
웜 톤이 왜 나와?
네, 일단 들어봅시다.
아, 네네.
아니, 그러니까 이제 크리스마스나 이런 같은 경우 웜 톤 약간 좋아하고 사실 쿨 톤도 좋아하고.
네, 일 톤.
사실 warm tone cool tone이 뭔지 잘 모를 수도 있어요.
운학 일 톤.
아니 아니 아니.
톤 말 빨리 하세요.
메가톤.
그리고 이제 제가 미성년자로서 누릴 수 있는 연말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많이 남았습니다.
너 갑자기 어린 거 어필해.
네.
아, 그런 식으로 말하지 마. 나 어린 거 어필하고 싶지 않아.
아, 미안해. 농담 한번 해봤다, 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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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미안해.
야, warm tone cool tone 빨리 정식을 해주세요 지금.
난 핸들이 고장난 에이톤.
아니, 그러니까 트럭. <laughs> 이제 여름엔 사실 쿨 톤을 더 좋아해요. 이유는 이제 겨울에는 따뜻하고 싶으니까.
네. 그쵸.
몸이 이렇게 따뜻하게.
네.
아, 그 뜻이었구나.
이제 지금처럼 따뜻하게 마무리 연말 잘 하고 이제
그래서 웜 톤 좋다.
웜 톤.
내년도 다 같이 열심히 파이팅해서 가보자 이런 이런 말.
와.
자, 이한이 형.
네, 앞에 너무 감동적이었고
다정했던 사진 속.
네.
긴 말하지 않겠습니다.
네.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
어, 오늘 Last Christmas가 나왔는데요. 제가 얼마 전에 위버스 그 댓글 중에 크리스마스 곡 추천해달라는 곡이 있어가지고 그냥 Last Christmas 적었거든요.
음.
살짝 스포였어요. 스포, 스포 맞고 그 다음에 어,
스포 맞고. 네.
스포 요정.
어,
아, 자꾸. 아, 그
아, 태산이 지금 얘기.
사진 속
아.
야, 너 빨리, 야, 너 빨리 수고하라고. 아, 빨리 하라고.
어, 그리고, 그리고 또 이게 살짝 티엠아이긴 한데 저희 아버지가 얼마 뒤에 생신이시거든요.
팬레터 진짜 읽어요.
아,
야,
아,
야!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오, 엉덩이 춤춘다.
자,
네.
이거 스폰가요 혹시?
아, 자꾸 하지. 아, 이거.
아빠 생신 축하드리고 이거 아마 보고 계실 거예요. 저희 아빠가 위버스 라이브 키자마자 바로 들어오시더라고요.
아, 생신 축하드립니다.
야, 축하드립니다.
아버지! 아버지!
네, 아버지 축하드립니다.
추천드립니다.
생신 축하드립니다.
세상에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 최근에
원더도 제 복까지 다 가져가 주셔도 되니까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태산이 아버지 생신 스포냐는데요?
스포 요정.
스포, 그것까지 스포예요?
아, 사, 지금 며칠 전에 스포하신 거예요?
뭐가요? 제 생일, 제 아버지 생일이요?
네. <laughs> 며칠 전에 스포하신 <laughs>
에이, 설마 아버지를 이용해서 스포.
<laughs> 네, 아닙니다, 여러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사이겐.
와, 맞다.
네.
맞다. 마무리 대박.
여러분, 이번 이천이십삼 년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내년에는 조금 일하고 많이 벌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말이 좋더라고요.
네.
<laughs>
마무리우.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삼만.
사만, 오만.
사만.
오만?
그럼 지금까지
그리고 지금 계신 분들은
어, 이거 받아주네.
보이넥스트였습니다.
보이넥스트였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하자, 다시 하자.
터팅 오,
오, 육, 칠, 팔. 그럼 지금까지
보이넥스트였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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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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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ppy holiday.
Happy holiday.
태산이 형, 아버님 생일 축하드립니다.
세상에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야.
응, 끌 거야.
안녕.
고마워요.